그래서 저는 여기서 내 수준을 조금씩 조금씩 높여서 요새 많이 불자분들에게 드리는 이야기가, 내 개인적인 소원을 위해서 기도하되 우리 아이 잘 되게 해주세요. 우리 남편 잘 되게 해주세요. 우리 가족 건강하게 잘 되게 해주세요. 기도를 하되 기도의 마지막은 반드시 무엇으로 끝내라? 그렇죠. 사홍서원으로 끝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. 번뇌를 다 끊어오리다. 법문을 다 배우오리다. 불도를 반드시 이루오리다. 내, 내 개인적인 욕망을 위해서 기도해도 좋으니까 기도 마지막은 반드시 무엇으로 마무리해라? 사홍서원으로 마무리하십시오. 그렇게 내 수준을 점점 높여나가는 거예요.